옥자가 이천십칠 년 칸 영화제에서 최초 공개되던 당시 넷플릭스 로고가 화면에 뜨자 박수와 야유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성신여자대학교 프랑스어문문화학과 문화산업학회 소속 이십삼 학번 최보빈.
이십이 학번 우지윤입니다. 저희 이번 달 학회 주제는 바로 과거의 칸 영화제인데요. 보빈님, 칸 영화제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그럼요. 칸 영화제는 국제영화제 중 최고의 권위를 인정받으며 베니스 국제영화제, 베를린 국제영화제와 함께 세계 삼 대 영화제로 알려진 행사 중 하나잖아요.
맞아요. 칸 영화제는 프랑스 남부의 휴양도시에서 매년 오월경에 약 이 주간에 걸쳐 열리는 국제영화제입니다. 영화제에서는 영화 상영, 시상, 토론, 강연, 회고전뿐만 아니라 tribute 등의 다양한 것들이 진행되는 프랑스의 큰 행사입니다. 영화제 시상에는 황금종려상, 남녀주연상, 감독상, 각본상, 심사위원상 등의 경쟁 부문과 비경쟁 부문, 황금 카메라상 등을 시상하며 현재 티에리 프레모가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크게 성장하게 된 칸 영화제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것인가요?
과거 천구백삼십팔 년 제육 회 베니스 영화제에서 나치 정권에 의해 나치 선전용 다큐멘터리가 수상을 수상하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심사위원으로 참여했던 프랑스 예술부 소속 필립 에르랑제는 프랑스에 돌아와 예술이 정치적 성-, 목적에 의해 좌지우지되지 않는 영화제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주장은 프랑스 교육부 장관 장제이와 내무부 장관 알베르 사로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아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프랑스 지중해 연안의 피안지 칸을 개최도시로 정하고 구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칸 영화제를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독일이 폴란드를 집-, 침공하면서 행사가 무산됐지만 전쟁이 끝난 천구백사십사 년 영화제 개최에 대한 여론이 일어 이 년간의 준비 기간을 거친 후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이십일 제일 회 칸 국제영화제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칸 영화제가 시작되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군요. 아, 지윤님, 칸 영화제 트로피를 보신 적 있나요?
그럼요. 전 특히 황금종려상의 트로피 모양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보빈님, 황금종려상이 새롭게 생겨난 상이라면서요?
맞습니다. 황금 종려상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기존의 대상을 대신하여 신설되었습니다. 이는 천구백오십사 년 한 보석 세공사가 지중해 연안의 칸 해변을 따라 줄지어 있는 종려나무를 보고 종려나무를 뜻하는 팜이라는 말과 금을 의미하는 오르가 합쳐진 황금종려상이라는 명칭을 착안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프랑스 영화 감독이자 시인인 장 콕토가 듣고 종려나무 잎사귀를 본따 축제의 로고와 트로피를 만들었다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의 디자인과 명칭에 그런 의미가 담겨있는지는 몰랐네요.
지윤님, 지윤님은 영화 제작 분야에 관심 있으신가요?
그럼요. 저도 칸 영화제에서 제가 만든 작품이 상영되는 게 꿈이에요.
하지만 칸 영화제는 가장 큰 영화제인 만큼 출품 기준도 까다롭지 않나요?
맞아요. 칸에서 작품이 상영되려면 영화제 시작 전 십이 개월 안에 만들어진 작품이어야 하고 다른 어떤 행사에서도 경쟁이나 전시가 없어야 하며 단편은 십오 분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이 기준에 맞게 출품된 영화들은 이른바 칸의 정신에 따라 다시 경쟁, 비경쟁 두 부문으로 나뉘게 됩니다.
즉, 영화가 갖는 예술적 순수함과 세계 영화계의 조류를 선도할 수 있는 부분을 놓고 예술적 완성도, 정치, 사회적 문제 등의 비중이 높다면 경쟁 부분에, 장르적 색채가 강하거나 새로운 영화계의 흐름을 보여주는 부분이 많다면 비경쟁으로 분류하게 되죠. 그 중에서도 경쟁 부문의 상의 종류는 황금종려상, 심사위원상, 남우주연상, 여우주연상, 감독상, 각본상 등이 있습니다.
아, 저도 시상 관련으로는 몇 가지 들어봤던 것 같아요. 경쟁 부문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주목할 만한 성취를 보여준 영화들은 비경쟁 부문인 감독 주관, 주목할 만한 시선을 통해 조명하잖아요. 비경쟁 부문을 둔 것은 세계 영화의 다양한 흐름을 포획하려는 의도와 함께 영화제의 보수주의적인 성격을 상쇄하기 위한 방안이라고 합니다. 칸 영화제는 경쟁, 비경쟁 부문 외에도 영화예술 발전의 공로를 기리는 다양한 회고전과 헌정전을 마련해 새 것과 낡은 것의 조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단편 부문 역시 대상인 황금종려상, 단편 부문 심사위원상, 시네파운데이션 등의 부문으로 나누어 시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역대 칸 영화제 수상에 빛나는 한국 영화, 감독, 배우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윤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기생충으로 황금종려상을 수상하신 봉준호 감독님, 밀양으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신 전도연 배우님, 올드보이로 심사위원 대상과 헤어질 결심으로 감독상을 수상하신 박찬욱 감독님 등이 있었습니다.
네, 저는 특히 봉준호 감독님의 수상 소감이 기억에 남는데요. 어렸을 때 제가 항상 가슴에 새겼던 말이 있었는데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그 말을 하셨던 분이 누구셨냐면 바로 우리의 위대한 마틴 스콜세지가 했던 말입니다. 라고 소감을 말씀하셨는데 봉준호 감독님은 감독으로서 인정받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학생 시절 자신이 좋아했던 영화계의 거장인 마틴 스콜세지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며 존경심을 표현함과 더불어 겸손함을 잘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또한 봉준호 감독은 이 트로피를 오스카가 허락한다면 텍사스 전기톱으로 다섯 개로 잘라서 나누고 싶은 마음입니다. 라며 센스 있는 유머로 웃음을 자아내 더욱 인상 깊은 수상 소감이었죠.
지윤님, 혹시 칸 영화제 레드카펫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요. 칸 영화제는 복장 규정이 엄격하게 유명하지 않나요?
맞아요. 뤼미에르 극장에 입장하려면 남자는 턱시도와 검은색 보타이, 끈으로 묶는 구두를 신어야 하고 여자의 경우는 남자보다 까다롭진 않지만 짧은 치마는 추천하지 않으며 구두굽은 센스 있게 높이를 유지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방은 클러치백 같은 작은 손가방만 허용된다고 합니다.
이런 칸 영화제의 까다로운 드레스 코드에 배우 크리스틴 스튜어트가 하이힐을 벗고 레드카펫 계단을 오른 퍼포먼스를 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플랫 슈즈를 신은 여성들의 입장을 금지해 힐게이트, 플랫게이트라는 이름으로 논란이 된, 됐었는데요. 요즘엔 복장 단속을 조금씩 완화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칸 영화제는 복장뿐만 아니라 상영 플랫폼에도 상당히 엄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오티티 플랫폼 기업 넷플릭스를 통해 개봉 예정이었던 영화 옥자가 이천십칠 년 칸 영화제에서 최초 공개되던 당시 넷플릭스 로고가 화면에 뜨자 관중석으로부터 박수와 야유가 동시에 쏟아지며 소란이 계속되자 결국 상영을 잠시 멈추고 십 분 뒤 재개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전통적 의미의 극장이 아닌 온라인으로 영화를 상영한다는 것 자체가 영화 시장 질서를 어지럽힌다며 이듬해부터는 프랑스 극장에서 사- 상영한다는 조건에 협의한 영화들만 경쟁 부문에 초청하겠다는 심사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넷플릭스 영화를 경쟁 부문에 초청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었죠.
그러나 작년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칸 영화제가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숏폼 동영상 플랫폼 틱톡과 파트너 계약을 체결해 영화제가 진행되는 동안 레드카펫, 백스테이지, 배우들의 인터뷰 현장까지 틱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게 됐는데요. 칸 영화제 집행위원장 티에리 프리모는 이번 틱톡과의 협업을 통해 영화제 관객의 다양화를 추구하고 영화제에서 가장 흥미롭고 감동적인 순간을 틱톡 크리에이터와 커뮤니티의 시점을 통해 공유하는 새롭게 해석된 영화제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와 함께 틱톡 단편 영화제도 진행 중인데 우수한 작품을 뽑아 칸 이름을 내건 상까지 수여한다고 하는데 칸의 이 같은 변화에 아직까지는 의아하다는 방향이, 반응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칸 영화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다음으로는 프랑스에 또 어떤 영화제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좋아요. 첫 번째로는 단편 영화제의 칸이라고 불리는 클레르 몽페랑 국제 단편 영화제가 있습니다. 이 영화제는 국가나 지자체의 주도, 정부의 문화, 예술 정책의 결과로 만들어진 다른 대형 영화제들과 달리 클레르 몽페랑 대학 내 학생들의 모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독일의 오버하우젠 국제 단편 영화제, 핀란드의 탐페레 국제 단편 영화제와 함께 세계 삼 대 단편 영화제 중 하나라 손꼽힌답니다.
크게 국제 경쟁, 국내 경쟁, 실험 영화 경쟁 부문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교육상영, 어린이와 학교 프로그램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영화제 기간뿐만 아니라 연중 상시적으로 지속되는 영화제와 관련 기관과의 협력과 교류에 기여하며 학교 현장에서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영화의 주제, 기술, 시나리오 작성 등에 대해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안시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가 있는데요. 초창기인 천구백오십육 년도 프랑스 칸 영화제 섹션 중 하나인 애니메이션 비경쟁 부문 행사에서 비롯되어 천구백육십 년 안시에서 국제 애니메이션 공모전으로 따로 독립하여 천구백팔십팔 년 매년 개최되는 연례 행사로 전환되었으며 장편, 단편, 졸업, 티비 등 부문별로 경쟁을 벌이며 선정된 국가별 심사위원들이 관객과 함께 심사를 진행합니다.
세계 최고의 청정호수 중 하나인 안시호수가 있는 파키에 시민공원에 설치된 대형 야외 스크린에서는 많은 관객들이 영화를 관람하는데, 이처럼 축제 기간 동안 시민공원은 낮에는 관객들의 휴식처로, 밤에는 안시 페스티벌의 주요 이벤트 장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영화계의 현안을 토론하는 컨퍼런스도 진행되는데 행사 기간 동안 모두 팔 회 이상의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며 전문가들과 전 세계 애니메이션 관계자들이 참여하고 있으며 재능 있는 젊은 작가들이, 작가들의 프로젝트를 가지고 애니메이션 각 분야 전문가들이 토-, 검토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장소인 창작 교차로 프로그램 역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칸 영화제의 시작과 발전, 그리고 칸 영화제를 비롯한 프랑스의 다른 영화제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세계 최고의 영화제라 불리는 이유를 잘 알아볼 수 있어 좋았던 것 같아요. 보수적이고 염격하기로 유명한 칸 영화제가 올해에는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지윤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현대 칸 영화제에 대해서만 들어봤지 과거 칸 영화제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잘 알게 될 수 있어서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성신여자대학교 프랑스어문문화학과 문화산업학회 소속 이십삼 학번 최보빈.
이십이 학번 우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